이천십구 년 구월 고일 모의고사 이십육 번 지문입니다. Mary Cassatt은 was born, 태어났습니다. 펜실베니아에서. 근데 어떻게 태어났냐면요. The fourth of five children. 자, 다섯 아이들 중에 the fourth, 넷째로 태어났죠. Born in her well-to-do family. 그녀의 유복한 가정에서 태어난 다섯 아이들 중에 넷째로 태어났습니다. 됐죠? 메리 카사트과 그녀의 가족은 travel throughout Europe in her childhood. 그녀의 어린 시절의 유년기에 유럽 여기저기 전역을 여행했다. Her family did not approve. 그녀의 가족은 did not approve. 인정하지 않았다. 찬성하지 않았다. When she decided to become an artist. 그녀가 예술가가 화가가 되겠다라고 결심했을 때 그녀의 가족은 찬성하지 않았다. 그러나 그녀의 욕망, 바램은 was so strong, 너무나 강력했다. 그래서 she bravely took the steps to make art a career. 그녀는 용감하게 took the steps, 뭐 했습니다? 발, 어떤 그 과정을 밟아 나간 거죠. To make art a career. 그 미술을 자신의 직업으로, 경력으로 만들기 위해서, 만들기 위한 그런 단계를 밟아 나갔습니다. She studied first in Philadelphia. 그녀는 먼저 필라델피아에서 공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went to Paris to study painting. 그리고 나서 그림을 공부하기 위해서 파리로 갔습니다. 여기서는 뭐 to study, to 부정사가 부사적의 목적으로 쓰였고요. She admired, 그녀는 뭐 했습니다? 아주 감탄했다, 찬양했다. The work, 작품이죠. Of Edgar Degas, 에드가 드가의 작품을 아주 찬양했다, 감탄했다. 그리고 she에 걸리는 동사 일 번이었고요. was가 동사 이 번이죠. 그리고 was able to meet him in Paris. 그를, 이 him은 에드가 드가가 되겠죠. 그죠? 그 사람을 파리에서 만날 수가 있었고, which was a great inspiration. 그것은 대단한 inspiration, 영감이 되었다. 컴마 which이기 때문에 관계 대명사가 계속적으로 쓰였고, 보통 이런 경우는 and it 정도로, 그리고 이때 which의 선행사는 앞문장 전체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 이 컴마 which를 우리는 and it 정도로 바꿀 수가 있죠. 그리고 그것이 그 에드가 드가를 파리에서 직접 만났다라는 사실이 아주 큰 영감이 되었다. Though she never had children of her own, 비록 그녀는 자신의 아이는 없었지만 she loved children, 아이들을 사랑했고 she라는 주어에 걸리는 동사 일 번, 그리고 and 뒤에 동사 이 번이죠. 그리고 그렸다. Portrait of the children of her friends and family. 그녀의 친구들과 가족들의 아이들의 portrait, 초상화를 그렸습니다. 카사트는 lost her sight at the age of seventy, 칠십 세의 나이에 그녀의 시력을 잃었습니다.
And sadly, 그리고 슬프게도 was not able to paint, 그림을 그릴 수가 없었습니다. During. 자, 보통 우리가 전치사 during과 많이 for를 비교하는데 during 뒤에는 알다시피 숫자가 없는 기간이 나온다 보면 되고요. For 뒤에는 숫자가 함께 있는 기간이 나온다 볼 수 있는데 지금 뒤에 the later years of her life, 그녀의 삶의 후반기, 즉 노년기라는 숫자가 없는 기간이 나왔기 때문에 이 자리에 전치사는 during이죠. 자, 그래서 그 슬프게도 그녀는 그녀의 인생의 후반기, 인생의 노년기에는 그림을 그릴 수가 없었습니다. 자, 뭐 요 글 내용 자체는 크게 어렵지 않은 그런 내용이었습니다.